안녕하세요. 메이드봉입니다. 오늘 작품은 제가 해당화 꽃을 한번 이렇게 떠봤습니다. 그 해당화 노래꽃이 이미자가 부르는 그 해당화 꽃이 생각나서 이렇게 해당화 꽃을 떴는데요. 뒤에는 호박 모양을, 항상 이 호박 모양을 떠야 조금 이 수세미의 역할이 좀 되니까 이렇게 두 개를 떠서 이렇게 붙여도 되는데, 여러분들은 두 개를 떠서 붙여도 되고요. 저는 그냥 이렇게 뒤에 호박 모양을 떴습니다. 이거 하나만 떠갖고 뒤에 똑같이 떠갖고 이렇게 붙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수세미로서는. 이렇게 해당하고 수세미를 이렇게 한번 떠봤는데요. 색깔이 조금 뭐랄까 약간 다른 색깔로 떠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이게 이렇게 제 손에 놨을 때 이 모양이 되고, 이거는 뒷모양도 이렇게 또 이렇게 보면 또 이게 노란색이면 해바라기 꽃 같다는 생각도 조금 드네요. 제가 이제 더위에 여러분들 고생하시는데 너무 사설이 길다 보니까 요새 사설이 너무 길어졌어요, 제가. 그래서 이제 사설을 좀 덜 하고요. 이렇게 그냥 뜨겠습니다. 바늘은 3호입니다. 3호. 쟤는 항상 3호로 뜹니다. 어떤 분들은 6호로, 5호로 뜬다는데 5호로 떠도 상관없는 겁니다. 단지 그냥 실의 굵기에 따라서 이게 조금 틀려질 수가 있습니다. 크기가. 이건 실에 따라서 조금 크기가 틀려지니까 그 점은 감안하시면 됩니다. 어떤 건 술이 요거 삐죽삐죽 나온 요 술이 엄청 많은 게 있어요. 엄청 많고 또 길고 그런 것들은 이게 조금 두툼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요런 게 조금 작은 게 들어있어요. 이게 뭐 적게 달렸다 그럴까, 술이. 그럴 때는 조금 뭐라 그래, 크기가 또 작아져요. 그 점은 똑같이 떠도 크기가 틀려진다는 건 뭐가 솜씨가 이상한 게 아니라 요 술에 따라서 크기가 틀려진다는 걸 항상 감안하시면 됩니다. 요 술에 따라서 술이 많고 같은 가게에서 이렇게 이 실을 사오는데도요, 어떤 건 엄청 많고 어떤 건 또 너무 없어 갖고 또 너무 작게 나올 때가 있어요, 수세미가. 그럴 때는 좀 술이 작은 거하고 좀 술이 많은 거하고 같이 이렇게 병행해서 뜨면은 크기는 그냥 작지 않게 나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 좀 감안해서 뜨시면 됩니다. 제가 요 색깔은 흰색으로 뜨고요. 그 색깔이 조금 그래서 요거는 분홍 색깔로 뜨겠습니다. 요 분홍 색깔로 뜨고요. 여기는 그냥 노란색으로 뜰까요? 흰색에 뜨는 게 나을까요? 노란색으로 뜰까요? 흰색으로 뜨겠습니다. 요거를 흰색으로 뜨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뜨겠습니다. 실을 조금 풀러 놓겠습니다. 실을 약간 풀르고요. 일단 바늘을 항상 제가 3호인 거는 여러분께 설명 안 드려도 될 겁니다. 여러분들은 바늘은 여러분들이 5호로 떠도 되고 3호로 떠도 되고 그는 큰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뜨겠습니다. 조금 지금 좀 하겠습니다. 크게 놓고 일단 코를 하나 잡고요. 코를 하나 잡겠습니다. 그 다음 사슬코 10개를 만들겠습니다. 사슬코 10개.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이고, 열. 10개 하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사슬에다가 첫 번째 코에다가 바늘을 넣고 빼뜨기 해줍니다. 바늘을 넣고요. 아이고, 빼뜨기 해줍니다. 일단 아이고, 빼뜨기 해주겠습니다. 요게 또 빼뜨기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 사슬코 4개 잡고요. 하나, 둘, 셋, 4개 잡고 두 길긴뜨기 5개를 뜨겠습니다. 두 길긴뜨기 두 번 감고요. 사슬 안에다 넣고 한 번, 두 번, 그 다음 또 한 번, 두 번 감고요. 다 넣고요. 두 줄 빼주고요. 그 다음 또 두 줄 빼주고, 이렇게 그 다음 또 두 번 감고요. 한 번 빼주고 또 한 번 빼주고, 그 다음 또 번 감아서 떠주고요. 또 두 줄 빼주고, 이렇게. 제가 지금 두 개 긴뜨기를 4번 떴습니다. 한 번 더 뜨겠습니다.
두 줄 빼주고 또 두 줄 빼주고 이렇게 해서 두 개 긴뜨기를 5번 떴습니다. 이건 사슬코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5번. 이렇게 요게 위에 줄이 6개야지 5번 뜬 것입니다. 이럴 때 한꺼번에 빼줍니다. 한꺼번에, 아이고, 한꺼번에 빼주고요. 한 번 떠주고요. 그 다음에 사슬코 4개 잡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또 똑같은 방법으로 요 사슬 안에다가요. 두 번 감아서 똑같은 방법입니다. 두 줄 빼주고 또 두 줄 빼주고요. 일단 또 두 번 감아서 쫓아갑니다. 일단 두 줄 또 빼주고 또 두 줄 빼주고 두 줄 빼주고, 예, 두 번, 두 줄 빼주고 두 줄 빼주고 지금 세 번 떴습니다. 두 줄 빼주고 다음 또 두 줄 빼주고 네 번 떴습니다. 한 번 더 뜨면 됩니다. 두 번 감아서 빼주고 또 빼주고 이제 이게 6개가 됐습니다. 둘, 넷, 여섯. 그럼 이제 한꺼번에 뺍니다. 한꺼번에 빼주고요. 한번 떠주고, 아이고. 이렇게. 다음 사슬코 4개. 하나, 둘, 아이고, 셋, 넷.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이런 거를 8개를 뜹니다. 8개. 지금 제가 2개 떴습니다. 8개를 뜹니다. 제가 8개를 뜨겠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떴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8개 뜨고 맨 마지막에도 사슬코 4개 떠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빼뜨기를 잇겠습니다. 여기 보면 코에다가 빼뜨기로 이으면서요. 잇고요. 그 다음에 옆 사슬로 넘어가 갖고요. 실 바꿈을 하겠습니다. 옆 사슬로 넘어서 실 바꿈을 하겠습니다. 제가 실 좀 약간 풀러 놓겠습니다. 이상해졌습니다.
실을 약간 풀어놓고요. 여기서 아이고 또 일단 코를 하나 만들고요. 하나 만들고 안에는 이거 요 사슬에다가 빼뜨기 하면서 제가 실 바꿈 하겠습니다. 빼뜨기 하면서 넣고요. 빼뜨기 하고요. 요거도 빼뜨기 이렇게 빼뜨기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일단 사슬코를 하나 떠 놓겠습니다. 뜨고요. 그 다음 이제 흰색 실은 잘라내겠습니다. 흰색 실을 쓸 일이 없습니다. 이것도 약간 엉키게 생겼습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뜨겠습니다. 요거 흰색 실 끄는 거하고 분홍색 실하고 같이 넣으면서 뜨겠습니다. 사슬에다 같이 하면서 뜨겠습니다. 제일 먼저 사슬코 3개를 잡습니다. 일단 사슬코 하나 떴습니다. 둘, 3개 뜨고 그 다음 한길긴뜨기를 8개를 요 사슬 안에다 8개 뜨겠습니다. 한길긴뜨기를요. 이건 안에다 넣으면서 뜨겠습니다. 한 번, 아이고, 두 번, 세 번, 아이고, 아이고, 네 번, 다섯 번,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8번 뜨고요. 사슬코 하나 떠주고요. 그 다음 또 옆으로 넘어갑니다. 옆 사슬에다 넘어갑니다. 마찬가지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8번 뜨고 또 사슬코 하나. 그 다음 또 옆에 사슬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뜨고요. 그 다음에 사슬코 또 하나 뜨고, 그 다음 또 옆 사슬로 넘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똑같이 옆 사슬로 넘어가서 또 8개, 이런 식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제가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이렇게 떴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마지막에 이게 한길긴뜨기 8개 뜨고요. 여기 맨 마지막에 사슬코 하나를 떠줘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맨 처음에 여기가 이게 사슬코입니다. 사슬코가 아닌 코에다가, 여기 사슬코가 아닌 코에다가 빼뜨기 해줍니다. 빼뜨기 해주고요. 빼뜨기 해주고 다음 사슬코 6개 뜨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다음에 제가 잠시 실 좀 풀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길긴뜨기입니다. 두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야. 요 사슬 뜬 코에다 말고요. 그 바로 옆에 코에다가 두 길긴뜨기 해줍니다. 한 번 이렇게 해주고요. 또 두 번 감아서 또 바로 옆에 코에, 각 코마다요. 바로 옆에 코에다 떠줍니다. 그 다음 또 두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입니다. 바로 옆에 코에 떠줍니다. 다음 또 두 번 감아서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입니다. 여기 떴으니까 곧 바로 옆에 코에 또 이렇게 떠줍니다. 떠주고 또 떠주고. 제가 지금 4번 떴습니다. 또 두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입니다. 이렇게 5번 떴습니다. 또 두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 이렇게 떠주고요. 이렇게 해서 두 개, 여기는 사슬코입니다. 그걸 빼고 두 개 긴뜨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떴습니다. 두 개 긴뜨기 6개 떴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한꺼번에 빼줍니다. 한꺼번에 빼주고요. 한번 떠주고요. 그 다음에 사슬코 5개 뜹니다. 하나, 둘, 셋, 넷, 5개 뜨고요. 여기 여기 코에다가 빼뜨기 해줍니다. 빼뜨기. 빼주고 또 빼주고. 그 다음 사슬코 6개 뜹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 뜨고요. 여기 마지막 코가 하나 남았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떴습니다. 여기 마지막 코가 하나 남았습니다. 여기다가 빼뜨기 해줍니다. 빼뜨기 해주고요. 빼주고요. 그 다음 옆에 보면 여기 사슬을 하나씩 떴습니다. 요 중간중간에, 요 중간중간에 사슬 하나씩 떴습니다. 요 중간중간에. 또 요 가운데에다가 빼뜨기 해주고요. 빼뜨기 해주고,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다가 빼뜨기 해줍니다. 빼뜨기 해주고, 그 다음 여기서 또 사슬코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6개 해주고 두 번 감고 아까랑 똑같은 방법으로 요 사슬코 뜬 코 말고 그 옆에 코에다가 두 길긴뜨기 떠줍니다. 한 번, 또 두 번 감아서 바로 또 옆에 코입니다. 여기 떴으니까 바로 옆에 코. 두 번, 아이고, 다음 또 두 번 감아서 바로 또 옆에 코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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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이거 큰일 났네요. 코가 다 빠져버렸네. 예, 다시 요건 다시 뜨겠습니다. 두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또 왜 이랍니까? 이것도 이상해졌습니다. 두 번 감아서 계속 실수를 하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또 감아서 바로 옆에 코. 각 코마다 6개를 해놓은 겁니다. 6개. 일단 또 바로 옆에 코에다가 바로 옆에 코. 또 한 번 더. 여기 코가 또 하나 남았습니다. 이게 마지막 코입니다. 한 코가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6개. 요거는 사슬코입니다. 둘, 넷, 6개. 6개 뜨고 한꺼번에 빼줍니다. 한꺼번에 쭉 빼주고요. 한번 이걸 떠주고요. 다음 사슬코 5개. 하나, 둘, 셋, 넷, 5개.